자, 에픽세븐이 패치를 안 한 지 상당히 꽤 지났잖아요. 버그 안 고친 지도 꽤 됐고, 그거 전투 위임 모드에서 서브 스토리 위임 모드도 안 고친 지 거의 6개월 반년이 넘어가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서비입니다. <laughs> 예, 나는 그분이 아니에요. 전혀 관련 없다고요. 하여튼 패치를 유기한 상태잖아요. 진짜 유기했단 말이 느껴져. 개같이 유기했어요. 뭐 어디까지나 뭐 사람마다 느낌은 다를 수 있긴 한데, 아무튼 4월 3주차 업데이트 안내 넷째 주 업데이트인데 역시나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커스텀 그룹 소환. 난 솔직히 이제 여기 커스텀 그룹 소환해서 캐릭터 얻어갈 뉴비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캐릭이 아니라 인빛을 얻어가는, 그니까 말이죠. 뭐 아무튼 업데이트가 됐는데 예, 똑같아요. 솔직히 업데이트인지도 모르겠어. 그냥 옛날에 했던 거 그냥 그대로 들고 온 픽업이어가지고 업데이트라고 느껴지지 않는 게 뭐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뭐 강림 서브 스토리 바꾼 건지도 안 바꾼 건지도 모르겠어. 맨날 맨날 오는 그 친구잖아. 그 속성만 바꿔서 맨날 오는 그 친구네요. 괜히 시간만 잡아먹는 컨텐츠. 뭐 어차피 뭐 복각 기간 돼서 왔으니까 그렇다 치고, 길게 써놨는데 뭐 알맹이가 없어 이번에도. 그리고 뭐 데스티나 픽업, 바알세잔 픽업, 끝. 그리고 지식의 상점 목록 갱신 끝. 아, 패치 노트 이게 뭐야. <laughs> 그리고 심지어 지식의 가루도 겁나 맛없는 것만 나왔어. 통제 마니카, 헬레스티스 끝. 아, 보이지 않는 관찰자. 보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관찰자 끝. 이게 끝. 그렇네요. 고민 없이 인빛만 사고 런하면 되겠네. 이거 잘 생각해보면 한정 아티팩트, 잠깐만, 세리스 고르고 메테네 골라서 동화 가져가고 남국에 넣어가지고 남국이 심트별 가져가면 되겠다. 드풀은 거의 안 쓰지 않나? 난 드풀 쓰는 영웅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한정 아티팩트인데 사실상 존재감 제로인 한정 아티팩트? 뭐 이거는 댓글 한번 봐볼까. 다음 주에 스테레일 문 여는데 그냥 뭐 여기 위기의식이 없어. 돈 빨고 <laughs> 섭총하겠다는 거지 뭐. <laughs> 이제 눈치챘다. 미안하다 재훈아. <laughs> 아니야, 재훈이 형이 그럴 리가 없잖아. 이게 맞나. 중서 볼 때까지 유기합니다. 즐겁다. 뭐 반응 핫하네. 좋은 반응이네요. 뭐 이번 주 패치는 한 줄 요약해서 맛없는 패치였네. 예, 이번에 업데이트 기념 커스텀 특별 패키지가 또 판매를 합니다. 야, 커스텀 특별 패키지. 야, 이거 딱 봐도 이거 33,000원. 이거 55,000원. 야, 너무 사고 싶은걸? 이거 당장 구매. 이거 구매 제한 횟수 한 이거 10번은 구매해주게 해줬으면 좋겠다. 세나엔 코로나지. 아하, 어떻게 알았대?